자, 볼게. 이제 뭔가 숫자에 관련된 개념을 한 개만 더 확장할 거야. 여기까지만 확장하면은 끝이야. 알았지? 자, 하나만 더 확장해보자. 자, 이런 거 한번 생각해볼까? 자, 이의 세제곱이, 어? 자, 이의 x제곱이 팔이 되는 x를 내가 찾고 싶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됐지? 자, 그러면 우린 얘를 이렇게 풀 수 있어. 이의 x제곱은 이의 세제곱이다. 팔은. 맞지? 자, 그러니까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같으면 되겠지? 자, 그래서 x는 삼이다. 자, 이런 식으로 구해줄 수 있을 거야. 자, 근데 굉장히 일반적이지 않은 경우지, 이거는. 됐지? 여기가 팔이 아니고 당장 뭐만 돼도 칠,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은 되겠지만 다시 십칠부터 이십사까지 안 되는 게 훨씬 많지, 그지? 자, 그래서 이제는 요런 거를 한번 해볼 거야. 자, 어떤 이의 x제곱이 예를 들어서 삼이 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자, 이걸 만족하는 x는 현재까지 너네가 배운 수체계에선 존재하지 않는다. 하지만 분명히 무언가가 있기는 있어야 되지, 그지? 무언가는 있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왜냐면 우리는 x를 지금 어디까지 확장해놨으니까 지수를 실수까지 확장시켜놨잖아, 그지? 어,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뭔가 하나는 존재할 거란 말이야. 그 존재하는 x값을 이제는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적기로 약속을 했냐면 이걸 만족하는 x를 자, 로그라고 적어준다. 이걸 로그라고 읽어주면 돼. 그리고 요 이 있지? 요 밑에 있던 거. 요 이름이 뭐야? 밑이지, 밑. 자, 여기서도 밑에다가 조그맣게 적어주면 돼. 됐어? 그리고 요 삼을 크게 적어줄 거야, 이렇게. 됐지? 이런 걸 만족하는 x를 우리는 로그 이의 삼이라는 숫자로 정의할 거야. 로그 이의 삼도 어떤 고정된 숫자야, 알았지? 숫자야, 숫자. 자, 그래서 얘를 조금 일반화 시켜보자, 이제. 자, 볼게. 일반화 시켜보자. 자, a의 x제곱이 n이 만족이 되는. 됐지? a의 x제곱이 n이 만족이 되는 x를 우리는 앞으로 뭐라고 부를 거냐면 로그 a의 n 이렇게 적어줄게. 자, 다시, 다시. 이쪽으로 갈 수도 있어야 되고 얘가 이쪽으로 갈 수도 있어야 돼. 이거는 너네가 자유롭게 왔다 갔다 거릴 줄 알아야 된다. 알았지? 왔다 갔다 거릴 줄 알아야 돼. 자, 한번 연습해보자. 연습해보자. 자, 볼게. 사의 x제곱이 오를 만족하는 x를 그러면 뭐라고 적으면 돼? 로그 사의 오다 이렇게 적으면 돼. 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면 돼. 자, 요 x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야 되잖아. 그러면서 얘가 밀리면서 밑에 쪽으로 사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 됐니? 됐지? 자, 그러면 다시, 다시 보자. 자, 뭐 오의 x제곱이 그러면 칠이야. 그럼 x는 몇인 거야? 로그 오의 칠인 거야.
이건 로그 오의 칠인 거야. 자, 여기까지 했어? 자, 그러면 이제 거꾸로 가본다. 거꾸로 가볼 거야. 자, x가 로그 구에 이였어. 됐어? 그러면 이건 무슨 의미였어? 무슨 의미가 되는 거야? 거꾸로 가자면 요 구가 어떻게 된다? 일로 오면서 밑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이 의미는 뭐다? 구의 x제곱이 이를 만족하는 x라는 소리야. 됐니? 자, 왔다 갔다 거릴 수 있겠어? 이제 왔다 갔다 거릴 수 있겠어? 자, 그러면 그러면 한번 살펴보자. 한번 살펴보자. 자, 근데 우리 이런 거 한번, 아, 이름을 내가 설정 안 해줬구나. 이름을 얘기 안 해줬네. 자, 그러면 로그 a의 n 요렇게 적었을 때, 알았지? 그랬을 때, 자, 봐봐. 얘는 다시 이걸 만족하는 애였었잖아. 그지? 자, a가 이름이 뭐였지? 밑이었지. 그래서 얘도 이름을 우리는 뭐라고 부를 거냐면 밑이라고 부를 거야. 그리고 뭐 느낌상 그냥 밑에 있는 애니까 밑이라고 받아들여도 되겠지. 자, 그리고 요 n 있지, n. 자, 얘를 우리는 앞으로 진수라고 불러줄게. 진수라고 불러주자. 됐어? 자, 그러면, 그러면 한번 살펴보자. 자, 봐봐. 우리, 봐봐. 거듭제곱근에서 자, 이런 거 표기 가능했나? 실수 범위에서만 생각했을 때 이런 거 표기 안 되지. 저거 허수지, 허수. 그치? 자, 근데 자, 이런 건 표기 되나? 이건 되는 거였지. 홀수면 상관없다 그랬지. 이런 것처럼 이런 것처럼 로그에서도 우리 밑과 진수가 항상 아무 숫자나 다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거든. 됐지? 자, 그래서 그게 왜 그런지를 좀 살펴볼 거야. 자, 이걸 x라고 적어볼게. 자, 그러면 요건 다시 의미가 뭐였다고? a의 x제곱이 n이 된다. 이 의미라 그랬어. 맞지? 자, 그러면 봐봐. 첫 번째. 첫 번째. 자, a가 우리 음수라고 생각을 해보자. 음수. 얘가 음수라고 생각을 해볼게. 자, 그러면 뭐 이런 거지. 한마디로 로그 마이너스 이에 삼 이런 거지. 그치? 자, 그러면 요걸 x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요거는 결국 무슨 소리냐면 마이너스 이의 x제곱이 삼이 되는 거거든. 맞지? 문제는 이런 방정식은 성립하지가 않아, 절대.
됐어? 자, 왜 안 되는지는 일단 생각하지 마. 그냥 안 된다고 생각해. 알았지? 어, 나중에 알 수 있어. 자, 이런 방정식은 안 된다. 됐지? 왜냐면 여기가 음수가 되면 안 된다고 알았지? 밑이 음, 자, 생각해봐. 우리 여태까지 지수할 때 밑이 음수인 거 다룬 적이 없지 않아? 뭐 제곱, 세제곱, 네제곱 이런 거 아니면? 그치? 생각해봐. 우리 여태까지 이런 거 다룬 적 있어? 이런 거 다룬 적 있어? 다룬 적 한 번도 없을 거야. 됐지? 응. 자, 여기가 음수면 안 돼. 그래서. 이해되지? 자, A가 음수면 안 돼. 자, A가 한번 일이라고 생각을 해볼게. 일이라고 생각해보자. 그럼 봐봐. X가 로그 일의 삼이다 이 소리지? 맞니? 자, 정의대로 써봐. 일이 이쪽으로 오고 하니까 일의 x제곱이 삼이라는 소리지. 맞지? 자, x는 뭔 짓거리 해도 좌변에 일밖에 못 나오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X, A가 일이면 돼, 안 돼? 안 돼. 됐니? 자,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자, 로그 A의 n 이런 식으로 적혀 있을 때 밑은 밑은 항상 양수가 돼야 되고 밑은 일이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면 돼. 밑은 항상 양수인데 일은 들어갈 수 없어. 됐지? 음. 자, 두 번째 가보자. 진수 가볼게. 진수. 됐지? 진수. 자, 이번에는 진수가 한번 음수라고 생각해볼까? 진수가 음수라고 생각해보자. 그럼 이 소리지 뭐. 로그 이에 뭐 마이너스 삼 이런 거지. 그렇지? 정의로 적으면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의 x제곱이 마이너스 삼을 만족하는 x지. 자, 이것도 마찬가지. 양수 거듭제곱 아무리 해봤자 양수밖에 못 나오지. 음수가 나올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치? 자, 그래서 진수가 음수인 건 말이 안 된다. 자, 진수가 영이라고 생각해볼까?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때려 죽여도 안 될 것 같지, 이것도. 이의 x제곱 아무리 해봤자 영은 절대 못 만들지? 진수가 영이어도 안 돼. 자, 그러면 진수는 어떻게 돼야 되겠니? 영보다는 큰 얘가 돼야 된다. 일단. 자, 그러면 여기에선 일이 안 됐으니까 얘는 왠지 일이 될지 안 될지는 뭔가 모르겠잖아, 아직은. 한번 해보자고, 알았지? 자, 그럼 진수가 일이라고 쳐볼게. 일이라고 쳐볼게. 자, 그러면 이의 x제곱이 일이다. 자, 가능해, 불가능해? 가능하지. x에 영 들어가면 가능하잖아. 됐지? 진수는 일이어도 상관없는 거야, 알았지? 됐지? 자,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는 앞으로 뭐라 그럴 거냐면 로그의 에이엔이 정의되기 위한 조건이다. 알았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이야. 그러니까 A에 음수가 들어가는 건 정의 자체가 안 된다는 소리고 A에 영이 들어가는 것도 정의가 안 돼. A에 일이 들어가는 것도 정의가 안 돼. N에 음수가 들어가는 건 정의가 안 돼. 영이 들어가는 것도 정의가 안 돼. 알았지? 자, 밑은 항상 양수면서 일은 아닌 숫자여야 하고 진수는 항상 영보다 큰 수 양수만 들어갈 수 있다.
그거 이외의 숫자는 들어갈 수가 없다. 애초에 아예. 됐지? 응, 여기까지 이해되지? 자, 그러면 우리 간단하게 일 번 한번 풀어보자. 몇 시냐 지금?
사십팔 분.
사십팔 분? 못 풀겠네. 자, 일 번부터 다음 시간에 다시 풀게. 알았지? 어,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 자, 볼게. 필수예제 일 번 하기에 앞서서 우리 간단히 복습 한번 한다. 알았지? 간단히 복습 한번. 음. 자, 볼게. 증명까지는 안 할 거고 그냥 간단히 본다. 어, 자, 보자. 다시. 자, 우리 a의 x제곱이 어떤 자연수 n을 만족하는, 여기서 a는 영보다 크고 a는 일은 아니어야 하고 n도 지금 영보다 큰 상황일 때, 알았지? 됐지? 자, a의 x제곱이 n을 만족하는 x는 딱 한 개가 존재하거든. 알았지? 어, 일단 그렇다고 생각해. 딱 한 개가 존재할 거고, 그러한 하나를 우리는 뭐라고 적기로 약속했냐면 x는 로그 a의 n이야. 자, 이렇게 적기로 약속을 했다. 됐지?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요, 요, 요 a라는 숫자, a라는 숫자. 자, 원래는 여기에 있던 얘잖아. 그지? 자, 둘 다 요거, 요거, 요거 뭐라고 불러? 밑이라고, 밑, 그지? 밑이라고 부르잖아? 그러니까 우리 a를 밑이라고 불러준다, 여기서도. 됐지? 자, 그리고 n이라는 걸, n이라는 걸 우리는 진수라고 불러줄게. 됐지? 자, 그리고 뭐라고 얘기했었다? 우리 로그는 어디서 정의된다? 밑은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어야 하고, 알았지? 진수는 항상 영보다 클 때만 로그가 정의된다라고 얘기했었어. 한마디로 여기에 음수 넣으면 안 돼. 일, 일 넣으면 안 돼. 알았지? 그리고 여기는 음수 넣으면 안 되고 영 넣으면 안 돼. 알았지? 이해되지? 아, 물론 여기도 영은 안 되겠지만. 이해돼? 자, 그래서 우리가 왔다 갔다 거릴 줄 알아야 돼. 자, 보자 한번. 자, 로그 x의 구제곱이 이를 만족하는 x를 찾아보래. 됐지? 자, 요 자식 이름이 뭐라고? 요 자식 이름이? 밑이라고, 밑. 그러면 오른쪽으로 넘어갔을 때도 누구의 역할을 한다고? 얘가? 밑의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라고. 알았지? 그러면 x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여기는 구만 남을 거고 구는 이렇게 적으면 될 거고, 알았지? 얘가 밑이라며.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서 지수로 올라간다고 생각하라고, 알았지? 그러니까 구는 x의 제곱이구나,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고. 됐지? 그러면 x제곱이 구가 되려면 x는 풀마 삼이지 당연히. 그치? 근데 밑은 마이너스일 수는 없다고. 됐지? 그러니까 x는 삼만 적어주면 끝나는 거야. 이해되니? 자, 이 번 한번 봐보자. 자, 로그 십육에 x가 이분의 일이래. 자, 다시 십육의 열로 가면서 밑이 되고 얘가 지수로 변한다고, 알았지? 그러니까 여긴 x만 남는 거고 이건 십육의 이분의 일 제곱이구나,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고. 근데 십육의 이분의 일 제곱은 사일 거 아니야? 맞지? 아, 그래서 x는 사다. 요렇게 풀어주면 된다는 소리야. 따라오고 있니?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한번 가보자. 자, 삼 번 봐. 로그 루트 이의 십육 제곱을 x라고 적어주되 다시 얘가 뭐라고? 밑이 되고 얘가 지수가 된다고? 됐지? 그러면 십육 내비두고 십육은 몇이다? 루트 이의 x제곱이야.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지. 문제 없니? 자, 근데 십육과 루트 이 둘 다 이로 바꿔줄 수 있지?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인 거고, 자, 루트 이는 이의 몇 제곱? 이분의 일 제곱. 맞지? 이분의 일 제곱에 x 곱한 거니까 이의 이분의 x제곱이 되는 거지. 됐어? 그러면 이분의 x가 사가 되면 되는 거네? 그러니까 x는 팔이 되겠다. 야, 따라오고 있니? 자, 다음 거 봐보자. 로그. 자, 사분의 일에 x의 네 제곱이 영이래. 자, 이제 바로 적을게 그냥. x의 네 제곱은 사분의 일의 영 제곱이다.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지. 적어도 되니 바로 이렇게? 이제는 음. 자, x의 네 제곱은 사분의 일의 영 제곱이다. 아, 사분의 일의 영 제곱은 당연히 몇?
아니, 일.
일. 됐어? 자, 어떤 수의 영 제곱은 일이다. x의 네 제곱은 일이라는 소리고, x의 네 제곱 일이 달라 풀마 일이겠는데 당연히 마이너스 일일 수가 있네. 여기서는. 왜 돼? 얘가 진수지, 얘가. 얘가 진수지. 그렇지? 마이너스 일 넣어도 계산하면 일 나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x는 풀마 일 다 된다, 여기서는. 됐니? 응, 여기선 다 되는 거야. 자, 다음 거 가보자. 로그 x에 이십칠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래. 자, 똑같이 가볼까? 이십칠은 누구다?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제곱이다. 맞지? 자, 이십칠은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제곱이야. 이렇게 적을 수 있겠네. 자, 일단 최대한 줄일게. 얘는 몇이고? 삼의 세제곱. 그지? 어, 얘는 삼의 세제곱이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 제곱이야. 어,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걸음으로써 위에 삼을 없앨 수 있겠네? 그치? 자, 그러면 여기는 삼이 남을 거고 이건 몇이 되겠다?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다 라고 적을 수 있겠다. 됐니? 자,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을 걸고 싶은 거야? 맞지? 자, 그럼 봐봐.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소리야. 삼을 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만들, 어이씨. 무언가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만들고 싶은 거지. 그러면 여기에 몇을 곱해야 돼?
마이너스 이를 곱해줘야지 일이 되는 거잖아. 됐지? 자, 그러면 지수끼리 똑같네? 밑끼리 똑같으면 되겠지? 그래서 x는 구분의 일이다. 됐어? 자, 이렇게 풀기가 싫으면, 알았지? 이렇게 풀기가 싫으면, 자, 이렇게 풀어도 돼. 이렇게 풀어도 돼. 자, 봐봐. 어쨌든 이분의 일 때문에 꼴보기, 아, 이거 삼까지는 지우자. 여기까지 문제 없지? 자, 봐봐. 우리 얘들아, 똑같아, 다. 이거 풀 때 x는 이 이렇게 하는 거지. 어쨌든 우리의 목적은 뭐지? x만 남기고 싶은 거지. 그치? 자, 여기서 똑같아. 자, 어쨌든 우리의 목표는 뭐야? 여기에 x만 남기고 싶은 거야. 그 여기를 일로 만들고 싶은 거라고. 맞아? 그럼 몇 곱하면 돼? 그치? 여기에 일로 만들 거면 마이너스 이, 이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곱하면 되지. 그럼 똑같이 여기도 마이너스 이 이렇게 걸으라고. 알았지? 이해하냐? 어, 그러면 요거는 구분의 일이 되고 요거는 x야. 요렇게 풀어주면 끝나는 거지. 들어왔지? 자, 그 다음 육 번. 자, 로그 사에 자, 로그 십육에 x가 마일 일에. 자, 해보자. 똑같이. 밖에 거부터 풀어나가는 거야. 알았지? 자, 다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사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야. 그치? 얘는 사의 마이너스 일 제곱 로그 십육에 x는 사의 마이너스 일 제곱, 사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사분의 일이지. 사분의 일 제곱, 사분의 일. 자, 그러면 다시 십육의 사분의 일 제곱이 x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x는 십육의 사분의 일 제곱. 십육의 사분의 일 제곱은 계산하면 이겠지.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니까. 됐니? 그래서 x는 이다. 이렇게 풀면 끝난다. 문제 없어? 어, 됐지? 자, 그리고 우리 조금만 쉬고 필수 예제 이 번 풀게. 자, 이 번 보자. 다음에 로그가 정의되도록 하는 실수 a값의 범위를 구하시오라고 돼 있어. 자, 다시 로그가 정의되려면 밑은 어떻게 생겼냐 되냐면 영보다 커야 한다. 이 조건 일단 필요하고, 그리고 밑은 뭐면 안 된다? 일이면 안 된다. 됐지? 그리고 진수는 영보다 크면 된다. 됐지? 문제 없지? 자, 그러면 일 번 볼게. 자, 일 번은 어떻게 주어지냐면 지금 로그 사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어 있지? 그러면은 진수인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어떻게 된다? 영보단 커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지?
자, 이렇게 생긴 뭘 풀면 돼? 이 차 부등식을 풀어주면 되는 거지, 우리? 자, 얘는 x축과 이에서 접하는 얘지. 맞지? 자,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생긴 얘거든. 이렇게 접하는. 여기가 이. 됐지? 그러면 이에서 영이 되는 거고 이가 아닌 점에선 다 영보다 큰 거지. 그러니까 뭐만 아니면 되겠다. x는 이만 아니면 되겠다. 됐지? 음. 자, 그래서 x는 이가 아니야. 자, 이렇게 되면 로그가 정의 되겠네. 문제 없고. 자, 이 번 봐볼까? 자, 로그 x 마이너스 삼에 다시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 있네. 자, 그러면 일단 밑인 x 빼기 삼은 영보다 커야 하는데 다시 x 빼기 삼은 일이면 안 되겠지. 자, 이게 밑에 대한 조건이 되겠네. 됐고, 자, 그 다음에 진수 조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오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는 커야 되겠다. 자, 이 세 개를 다 만족하면 얘를 찾으면 되겠지? 맞니? 자, 그러면 일 번 x는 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거고, 이 번 x는 사는 아니다. 이렇게 나올 거고, 그지? 자, 이 차 부등식 풀자. 항상 계수부터 양수로 맞춰주지. 자, 맞춰주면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사가 될 거고, 음수 곱했으니까 부등호의 방향 바뀌겠네. 영보다 작아야 돼. 영이 되는 값 찾아서 영보다 작은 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사이값인 거지? 그치? 얘는 사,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과 사에서 영이 되는 거잖아. 일과 사의 사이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겹치는 거 찾아봐. 자, 먼저 삼보다는 커야 돼. 자, 사는 빵꾸 뚫어야 돼. 됐지? 그리고 일과 사 사이야, 다시. 일과 사 사이야. 다 만족하는 건 여기겠지? 그래서 답은 삼보다는 크고 x는 사보다는 작으면 되겠네. 이렇게 풀면 끝나는 거다. 문제 없지? 음, 간단하지? 자, 세 문제 풀어볼게.